이번 영상에서는 그룹웨어 전자결재에 있는 기안서 통합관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메뉴는 모든 사용자의 전자결재 문서를 확인하고 삭제할 수 있는 메뉴인데요. 즉, 전자결재를 총괄로 관리하는 사용자가 이용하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모든 문서를 관리하는 관리자분만 해당 메뉴에 대해서 권한을 갖고 일반 아이디에게는 해당 메뉴의 권한을 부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해당 메뉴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전체 탭부터 삭제 탭까지 구성이 나눠져 있는데요. 우선 전체 탭은 기안 중에서 결재까지의 내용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탭이 되겠습니다. 각각의 탭을 살펴보면 기안 중 탭은 현재 모든 직원이 기안 중인 문서를 보실 수 있고, 진행 중은 전체 직원의 결재 진행 중인 문서, 반려 탭은 전체 직원의 반려 문서건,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재 탭은 최종 결재까지 완료된 전체 직원의 결재 문서를 보는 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에 있는 삭제 탭은 기안서 통합관리 메뉴는 어떤 기안서든지 간에 삭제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각각의 탭에서 내가 삭제하고자 하는 기안서를 선택하신 다음 하단의 선택 삭제 버튼을 누르면 삭제된 문서는 삭제 탭으로 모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안서 통합관리는 내가 기안자, 결재자 혹은 참조자가 아니어도 전체 기안 문서들을 확인하고 혹은 필요 없는 문서들은 관리자의 권한으로 삭제를 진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 서치 버튼을 활용하여 원하는 기간 내에 특정 조건을 갖고 있는 기안서도 검색이 가능하니 해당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안서 통합관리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